안녕하세요. 폰을 새로 바꿨어요. 예전에 쓰던 폰은 아이폰 7, 현재는 넥서스 5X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샤오미 Mi A2를 가져왔답니다. 39도를 찍는 혹한 날씨 속에 배송 중에 배터리가 터지지 않을까 걱정했지만 완충제 꺼내다가 부시지 않을까 걱정해야겠어요. 비닐은 손톱 신공, 가위는 거들 뿐. 폰을 보자. 등짝을 보자. 어맛, 내 소중한 IMEI 번호. 아, 모자이크 처리하면 되지? 마감은 말할 것도 없고 단단하고 좋네요. 아래쪽에 구성품이 있을까나? 안 뜯어지네. 플러그는 어떻게 뽑지? 이따가 다시 봐야지. 구성품은 젤리 케이스, 유심핀, 이어폰 젠더. 샤오미도 우리의 구멍을 가져갔어요. 소중한 본체를 위해 케이스를 씌워요. 근데 카톡 귀가 좀 있네요. 설정 화면은 4배속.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있어요. 철컹철컹. 샤오미 폰이 지문인식이 그렇게 좋다던데 해봐야겠어요. 단계가 많네요. 첫 느낌은 액정 좋고 색감 좋고 빨라요. 밝기 그럭저럭. 순정 안드로이드 좋아하는 분이면 완전 마음에 들어 하실 듯 해요. 샤오미 자체 앱도 있네요. 캐시도 자동으로 비워줘요. 좋네요. 유심은 듀얼 유심에 잘 동작하네요. 소리도 테스트 해볼게요. 아이 좋아. 이게 미툰인가봐요. 디리리링 디리리링. 복기운의 최고봉 GPS. 나침반 센서도 괜찮네요. 양품 걸린 것 같아요. 128기가 재고가 없어서 못 샀지만 4기가 64로도 충분하니 잘 써야겠어요. 전 구글 클라우드 무제한이니까요. 이상 벨롱 셀렉트였습니다.